네.
노량진 육 구역이 지금 관리 처분이 났는데 평가액이 한 십사억, 십사억 오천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현 시세가 팔아야 하는가 아니면 재건축이 들어서면 팔아야 하는가 이거 좀 알고 싶어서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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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화 잘 주셨고요. 자세한 주소나 위치 알 수 있을까요?
육 구역 삼공이에 사백오 호.
네. 삼공이 다시 사백오 맞을까요?
예.
네, 현재 지금 관리처분 인가까지 받아놓은 상태인데 지금 시점에서 계속해서 끌고 가는 게 좋을지 아니면은 매도를 하는 게 좋을지 진단이 필요하신 것 같으세요?
예. 예, 예.
알겠습니다. 바로 인사 나눠볼게요.
예.
안녕하세요, 시청자님.
예, 예, 안녕하십니까.
네, 반갑습니다. 어, 제가 먼저 정리를 좀 해볼게요.
예.
일단 지금 시세가 말씀하시기로는 한 십오억 말씀하셨던 것 같네요.
십사억 오천 뭐.
어, 십사억 오천 정도.
예.
그러면 평가가 나왔다고 말씀하셨잖아요. 감정평가가.
감정평가?
네네네.
감정평가는 오억 오천 정도.
음. 평가액은 오억 오천이고, 그러면 프리미엄 붙은 게 거의 한 십억 가까이가 붙은 상태네요.
예. 예, 그렇, 예,
한 구억, 십억 정도. 그러면 만약에 시청자님 평형대 선, 신청하셨을 때 평형대별로 조합원 분양가 얼마 정도 될지 알고 계신가요?
예. 조합원 분양가?
음, 예, 예. 잘 모르시나요?
뭐, 아니, 보기는 봤는데, 그, 예, 생각이 안 나네.
네네. 뭐 한 팔억대, 구억대 되나요? 삼십 평대가?
팔, 구억대?
그거보다 더 싼가요?
아마 그보다 비쌀 거예요.
그거보다 비쌀까요? 그러면 뭐 한 구억대 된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고 이 물건 이제 새롭게 매수하는 사람 입장에서 한번 보시자고요.
예, 예,
시청자님이 이제 판다라고 하면 구억에서 일단은 오억 오천 감정가 빼고 나머지 추가 분담금 납부해야 될 거고요. 그러면 사억 정도 플러스 부담한다고 하면 이 물건 새로 매수하시는 분은 초기 투자 금액 십사억 오천에 거기다가 추가 분담금 내고 나면 삼십 평짜리 아파트 나중에 한 삼, 사 년, 사, 오 년 후에 지어질 거를 거의 한 이십억 가까이 주고 사는 꼴이 될 수 있어요.
예.
그 얘기가 뭐냐면
평수, 평, 평수는 삼십사 평 받는 것 같은데요.
음, 그 물건에 대한 이제 조합원 분양가를 제가 시청자님 말씀에 근거해서 대충 말씀드린 게 구억이에요.
예, 예.
어, 그렇게 봤을 때 옆에 있는 이제 신축급 아파트랑 가격적으로 비교를 해보면 그렇게까지 매력 있는 가격으로는 안 보여요. 그러니까 이 얘기가 뭐다? 프리미엄 붙을 만큼 많이 붙었다. 어, 대충 얘기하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어,
나머지에 대한 판단은 뭐냐면 일단 시청자님께서 여기 들어가 거주하실 생각이 있으신지, 그리고 내가 몇 주택자인지, 명의 어떻게 하실 건지 이런 부분 보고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. 매도에 대한 부분은.
예.
들어가 거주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?
들어갈 거, 거주할 생각은 있는데, 이제 나이도 먹고 해서 뭐 꼭 뭐 그렇게 비싼 집에서 살 필요가 있겠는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죠.
네네. 예. 음. 네. 요거 한 채 가지고 계신가요? 시청자님께서는?
아니, 강원도에 조그마한 그 아파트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뭐, 뭐 세금 문제나 이런 것이 해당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
네. 네.
농촌 그 아파트인데.
그렇겠네요. 그러시면 이제 양도세로부터는 자유롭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고요. 양도세 구억 초과분에 대해서 일부는 납부를 하셔야 될 거예요. 일반 세율로. 그 부분 납부하시게 되면 시청자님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앞으로 연세가 있으시다고 하시니까 앞으로 살아가실 그 세월 동안에 발생하실 그 소득들 있잖아요.
예,
내가 써야 될 돈들.
예, 예.
그런 거에 대한 대비가 좀 돼 있는지 파악을 좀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. 저 역시 음, 대비가 잘 안 돼 있으세요?
대비가 안 돼 있죠. <laughs> 예,
그러면 이제 투자 방법 자체를 비싼 거주 물건에 대한 내 거주 비용 높이는 게 아니라 그런 형태의 소득 발생시킬 수 있는 쪽으로 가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.
예,
제가 봤을 때는. 예. 특히나 최근에는 이제 임대사업자에 대한 혜택을 조금씩이나마 다시 늘려주고 있는 것 같거든요.
예.
그래서 예를 들어 거주하는 일 주택에 대한 비과세 요건도 올 일월 달에 나온 세법 개정안에서 다시 살려줬어요. 그러니까 이걸 활용을 잘 하시게 되면 비용 조금 줄여가면서 그런 형태의 투자를 하는데 도움이 좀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최종적으로는 매도를 하시는 쪽으로 저는 말씀드리고 싶네요.
임대,
상황을 봤을 때는. 네.
그런데 이게 지금 한 사, 오 년 후에 아파트가 들어서, 들어설 경우 십팔억, 이십억쯤들 주민들이 예산을 하고 있더라고요.
예. 예. 네. 지금 이미 그 가격 형성돼 있는데요. 프리미엄 보면. 제가 아까 쭉 계산해 드렸잖아요. 추가 분담금까지 예산을 해서.
예.
그랬더니 거의 이거 새로 사는 사람은 십팔억, 이십억 주고 사는 꼴이에요. 그러니까 목표치 달성했으니까 이제 정리를 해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시청자님께서는 일 주택자시기 때문에 빨리 팔아야 되고 그런 상태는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근데 다만 상황 자체가 이제 미래에 대한 노후 대비가 좀 부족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그걸 관점으로 봐서 저는 매도를 하시자라고 말씀드린 거예요.
예. 앞으로 뭐 한 이, 삼 년 더 있다 매매를 할 것 같으면 어, 뭐 가격이 조금 더 올라오지 않을까요?
네. 글쎄, 저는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.
신축, 신축 중에 팔, 팔으면 말하자면.
<laughs> 근데 이게요, 기대감이 하나씩 하나씩 해소가 돼갈수록 가격이 오르는 폭이 많이 줄어들어요. 특히나 지금처럼 이제 계속 요렇게 흘러가고 있거든요, 가격 자체가. 그래서 그런 기대감 가지고 끌고 가셔도 무방은 해요. 왜냐면 일 주택자이기 때문에.
예, 예, 예.
근데 제가 봤을 때는 미래 대비하시려면 조금 일찍 정리하시는 게 맞을 것 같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예, 일단 오늘까지, 오늘 여기까지만 정리해 드릴게요.
예, 예, 알았습니다.
네.